오늘 되게 오랜만에 한 몇 년 만에 하는 이상형 월드컵이죠. 최악의 연애 기념일 선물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연애 기념일 선물로 맘모스빵, 마스크와 손소독제. 아니 잠깐만요. 근데 이거부터 봐야 돼요. 연애 기념일 선물인데 정말 이걸 주는 사람이 있다고요? 길 가다가 마치 교회에서 나눠줄 것 같은 마스크와 손소독제와 편의점 그 알바일 끝나고 가져가는 맘모스빵처럼 이걸 연애 기념일 선물로 주는 사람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최악을 골라야 되는 거잖아요. 최악을. 아, 근데 고민이긴 하네. 약간 이 맘모스빵도 사실 좋아하는 분이 있을 수 있어요. 맘모스빵 나름 나쁘지 않아요. 마스크와 손소독제? 근데 이게 만약에 코로나 그 기간이었다? 그랬다면 되게 큰 도움이 되고 되게 좋은 선물일지도, 오히려 오히려 좋을지도 약간 이런 거긴 하지만 이미 지금 코로나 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마스크와 손소독제가 좀 더 최악이 아닐까. 이걸로 가봅시다. 수제 동전 지갑이나 개구리 알. 저는 근데 더 최악이라면 사실 동전 지갑? 되게 정성 있고 마치 약간 뭔가 니트 같은 거 떠줄라 했지만 기간에 맞추기 위해서 뭔가 동전 지갑이라도 만들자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사실 만든 게 아닐까라는 그런 약간 좋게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지만 개구리 알, 이 새끼가 뭐 하자는 걸까에 대한 의문이 되게 많은 약간 그런 선물이 아닐까요? 둘 중에 최악이라고 한다면 더 나쁜 것 개구리 아니, 알이 아닐까. 다음 피지 제거용 코팩, 물 먹는 새. 야 그냥 뭐 이거는 쉽지 않네. 일단 오른쪽에 있는 물 먹는 새는 나름 그래도 심심함을 채워줄 수 있지만 왼쪽에 있는 피지 제거용 코팩, 이거 주는 순간 바로 오만 가지 생각 다 들거든요. 뭐지? 내 코에 피지가 많다는 건가? 이걸 나한테 왜 주는 거지? 이 새끼 뭐지? 자, 나중에 이걸 나한테 선물로 왜 준 거야? 하면 그냥이라는 말이 돌아오게 된다면 싸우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물론 연애를 안 해봤지만 아무튼 최악이라면 재미를 약간은 채울 수 있는 물 먹는 새보다 싸움이 일어날 수 있는 코팩이 아닐까. 일단 골라. 다음 체중계와 두리안 한 박스. 되게 중의적인 선물이 아닌가. 체중계를 준다는 것은 너의 몸무게를 꼭 알았으면 좋겠다 라는 걸 표현할 수 있는, 약간 그렇게 주지 않아도 약간 뭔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선물일 수 있다 보니까 이건 뺨 맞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체중계보다 두리안 한 박스가 좀 낫지 않을까요? 이게 아무리 뭐 똥냄새가 난다고 해도 그래도 먹어도 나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최악의 선물은 체중계 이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시몽키하고 <laughs> 탈모 샴푸요. 아니 근데 의외로 약간 이게 단순한, 저같이 약간 단순한 사람들은 오히려 약간 선물 같은 거 받을 때 약간 이런 시몽키 같은 거 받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단 말이죠. 차라리 뭔가 약간 좀 뭔가 키우는 재미도 있을 수 있을 뿐더러 혹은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뭔가 심심함을 좀 덜어줄 수 있는 시몽키 나쁘지 않게 볼 수 있다. 하지만 탈모 샴푸 받는 순간 어? 내 머리숱이 좀 많이 부족해 보이나? 내가 좀 탈모처럼 많이 머리카락이 빠져 보이나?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는 그것 또한 스트레스가 아닐까. 최악이라면 탈모 샴푸가 아닐까 싶네요. 생각해보니까 또 탈모 샴푸라고 한다면 탈모가 있는 분에게는 정말 좋은 선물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쵸? 그럼 다음 문화상품권과 너랑 함께하며 기록한 일기장. 아, 근데 일기장은 굉장히 약간 이게 남자의 기준으로 봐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약간 다정다감한 선물이 아닐까요? 물론 일기장 내용에 오늘 이 새끼가 이랬는데 왜 이랬는지 모르겠다. 정말 개 같았다. 정말 죽여버리고 싶었다. 이런 게 적혀있다면 최악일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아니라 언제나 보고 싶다. 얼굴 파묻고 울 수 있는 사람. 남들과는 다르게 자기 얘기만 하지 않고 내가 힘들어할 때면 늘 내 얘기를 들어줬는데 이게 적혀있다면 굉장히 감동이지 않을까. 저라면 더 최악은 문화상품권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막 그렇게까지 최악은 안 나오네. <laughs> 아, 잠깐만요. 식용 반지는 이게 아닌가? 재밌나? 오히려 약간 유쾌한 커플이라면 식용 반지 굉장히 좋게 볼 수도요. 약간 뭔가 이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지만 되게 유쾌하게 사는 커플이고 그런 대화를 하는 커플이라면 뭔가 오히려 이 식용 반지 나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에코백 어디 뭐 시내라도 좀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게 그냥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악은 전 약간 예상외로 에코백이 아닐까. 과일 선물 세트, 모형. 아니 모형은 뭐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뭔데? 화장솜. 근데 오른쪽은 아 얘가 좀 뭔가 주머니 사정이 그렇게 막 넉넉, 넉넉하지 않았나 보다. 그래도 뭐 이거라도 선물이라는 거에 의미를 담아서 이라고 하지만 왼쪽은 진짜 과일보다 더 비쌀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걸 받아서 뭐 어디다 놓나, 집에다 놓을 수도 없고. 왼쪽이 좀 더 최악이 아닐까 저한테는 싶네요. 골라. 아니 근데 제가 연애를 너무 오래 안 했나? 약간 뭐든 왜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지? 향수 누가 쓰던 거, 제가 유사체를 좋아해서 누가 쓰던 건 미친 거 아니야? 당연히 이거 아니야? 아니 누가 쓰던 건 돌아버린 건가? 보조 배터리 충전 안됨. 홍삼 캔디 일 킬로그램. 근데 그, 둘 다 나쁘지 않을 수도요. 근데 약간 보조 배터리 충전해서 쓰면 되니까 나쁘지 않죠? 홍삼 캔디? 나쁘지 않은데 진짜. 근데 홍삼 캔디 달달하니 일 킬로그램다? 그러면 그냥 게임하면서 옆에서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가끔가다 드립으로다가 홍삼 캔디 압수 이런 것도 드립으로 좀 치고 그럼 얼마나 좋아. 재밌잖아. 최악은 아닌데? 근데 저는 핸드폰을 별로 안 쓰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가 더 최악이 아닐까. 차라리 받아도 홍삼 캔디를 받는 게 아닌가? 이게 아닌가? 홍삼 캔디를 받는 게 안 좋나? 지금 제정신이 아니긴 한데 아이 모르겠다. 다음 왁싱샵 이용 쿠폰. 어 처음 보네 이거는. 신기하다. 여드름 패치. 근데 여드름 패치는 뭐 상대방이 되게 뭔가 여드름으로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다면 그래도 좀 선물로 줄 수 있는 약간 그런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또 기념일 선물이라서 좀 그렇긴 하지만 약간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오히려 약 왁싱샵 이용 쿠폰이 조금 더 뭔가 특히 뭐 이용권도 아니고 할인 쿠폰이면은 오케이, 왁싱샵으로 가자. 헤드셋 중고 뻥튀기. 아니 근데 이게 자꾸 왜 중고 모형 이런 게 왜 나오는 거지 자꾸? 아니 부가적인 옵션이 붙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중고는 좀 이게 아무래도 귀에 대는 거다 보니까 마우스도 아니고 키보드도 아니고 헤드셋은 중고는 좀 그렇긴 하죠. 뻥튀기는 그래도 맛있으니까 최악은 중고가, 중고가 아닌가. 균일가 과자 네 봉지 뽀뽀 쿠폰. 아니 오른쪽 나쁘지 않은데? 오른쪽 나쁘지 않고 왼쪽으로 갑시다.
파리지옥 스마트폰 전자파 차단 스티커. 와, 오른쪽 진짜 쓸모없다. 왼쪽은 그래도 귀엽기라도 하지. 이게 진짜 전자파가 차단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 좀 많이 쓸모없는데? 너의 녀석. 헤드셋 중고. 중고 나가 이 자식아. 그냥 싼 걸 주지 차라리. 중고는 좀. 카메라 모형 조합 커플티. 약간 한 십 년 이십 년을 거슬러 올라가야지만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모형티 있는데? 하지만 차라리 이건 입을 수라도 있죠. 왼쪽에는 모형은 뭘 할 수도 없으니. 향수 누가 쓰던 거, 비누방울. 음... 아니 누가 쓰던 건 진짜 이거 누가 어떻게 이기냐 이건 진짜. 아 이거, 이거 진짜 어떻게 이기지? 누가 쓰던 건데 누가 쓰던 건지 몰라. 헤드셋 중고, 알콜 램프. 이것도 사실 중고가 좀 더 안에 중고. 약간 좋게 좋게 생각해가지고 약간 환불 제품이 약간 반품된 제품이 뭔가 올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 있으니까 약간 최악은 아닐 수 있지만 알콜 램프보단 최악이다. 그렇지. 개구리알하고 민트초코 케이크. 아 근데 개구리알이 뒤처리가 좀 힘들어요. 이게 물 마시면은 나중에 막 뭐 어떻게 소금 해가지고 삼투압 해가지고 막 빼야 돼서 그 다음에 막 처리해서 버려야 되는데 어우 귀찮아. 개구리알이 좀 더 최악인 것 같습니다. <laughs> 향수와 개구리알. <laughs> 그냥 그냥 둘 다 받아가지고 어떤 통에다가 개구리알 넣고 향수 부어. 이게 맞다. 아, 이게 맞네. 아 최악? 어떤 게 더 최악이지? 근데 약간 내 상상력을 더 자극시키는 약간 그런 잣 같은 향수가 좀 더 좀 저한테는 좀 최악인 것 같습니다. 진짜 이게 너무 제 많은 상상력을 발휘시켜요. 이거 어디서 보더라? 랭킹 일 등이 뭐지? 아 그러네. 향수 맞네. 아, 보조 배터리 싫어하는 분들이 되게 많구나. 신기하다. 재밌었습니다.